한화 이글스의 신입 외국인 투수 하이메 바리아가 KBO리그 첫 선발 등판했다. 바리아는 5일 수원 케테즈파크에서 열린 KT 위즈와의 맞대결에서 선발로 마운드에 올랐다. 그는 4이닝 2실점을 기록했다. 총 투구수는 64개였다. 직구와 슬라이더, 체인지업 등을 던졌다. 최고 구속 153km를 찍었다. 바리아는 한국에 입국한 지 6일 만에 선발 등판했다. 새로운 리그에 적응하기 위해 4이닝을 던진 후 조기에 교체됐다. 1996년생인 바리아는 185cm, 95kg의 건장한 체격을 지닌 파나마 국적의 우완 파워피처다. 그는 2018년 에인절스에서 빅리그에 데뷔했다. 메이저리그 통산 134경기에 나와 22승 32패, 평균 자책점 4.38을 남겼다. 지난 5월 30일 한국에 도착해 메디컬 테스트를 받고 31일 바로 대구로 내려가 한화팀에 합류했다. 바리아는 KBO리그 데뷔전 1회부터 점수를 내줬다. 그는 1회 KT 1번 타자 로하스를 상대로 3구째 138km 슬라이더를 던지다 5월 솔로포를 맞았다. 데뷔 첫 타자에게 홈런을 허용한 것이다. 그러나 이후 세 타자를 처리하며 첫 이닝을 끝냈다. 2회에도 실점했다. 2회 KT 선두타자 오재일에게 2루타, 천성호에게 안타를 맞으며 무사 1, 3루 위기에 몰렸다. 배정대의 중견수 희생플라이 때 3루 주자 오재일이 홈을 밟았다. 이어진 1사 1루에서는 오윤석을 2루수 병살타로 잡아내며 추가 실점을 피했다. 바리아는 3회에도 출루를 허용했다. 신본기에게 볼넷, 로하스에게 안타를 맞아 무사 1, 2루에 몰렸다. 김민혁의 희생번트 때문에 1사 2, 3루가 됐고 강백호와 9구까지 가는 접전 끝에 삼진으로 돌려세웠다. 문상철은 내야 땅볼로 잡아내며 데뷔전 첫 무실점 이닝을 만들어냈다. 4회에는 오재일, 천성호, 배정대를 범타로 처리하고 데뷔전 마지막 이닝을 마쳤다. 바리아는 KBO리그 데뷔전 1회부터 혹독한 신고식을 치렀다. 그러나 이후 점차 안정감을 되찾으며 잠재력을 엿보였다. 한화는 5회 김기중이 마운드에 올랐고 6회까지 무실점으로 막아내며 승리 투수가 됐다. 한화는 8회 초 노시환과 채은성의 연속 투런포가 터지며 대거 점수를 뽑았다. 결국 12대2 대승을 거둔 한화는 새 외국인 투수 바리아의 첫 선발 등판 경기에서 이기며 신바람 나는 2연승을 질주했다.
역대급 커리어 한화 바리아, 공 64구 던지며 절반의 성공을 보였다. 선두타자에게 솔로 홈런을 허용한 뒤 정신을 차렸을까? 펠릭스 페냐를 대신해 한화이글스에 가세한 하이메 바리아는 빅리그에서 22승을 올릴 만큼 큰 기대를 모았다. 특히 그의 이력 자체가 역대 외국인 선수들 중에서도 손꼽힐 정도로 화려하다. 그런데 MLB 경력만 자랑하며 자만한 것일까? 1회 말 KT의 선두타자 로하스를 상대로 주무기인 슬라이더를 던지다 솔로포를 내줬다. 게다가 로하스는 2020년 KBO리그 MVP 출신의 걸출한 타자라 타격이 컸다. 일명 난 로하스다. KBO에 온 걸 환영한다라고 하는 셈이었다. 2회 말에도 오재일에게 2루타, 천성호에게 안타, 배정대에게 희생플라이를 맞으며 진통을 겪는 듯했다. 하지만 진통은 그리 오래가지 않았다. 3회 말 1사 2, 3루 위기 상황에서 강백호를 삼진 처리했고 문상철은 유격수 땅볼로 막아내며 이닝을 끝냈는데 그때까지 투구수는 55개였다. 4회 말에도 9구로 오재일과 배정대를 모두 삼진 잡고 이닝을 마쳐 4이닝 2실점 4탈3진 4피안타 1사사구 64투구로 절반의 성공을 거뒀다. 오늘 경기 전 김경문 감독과 코치진은 바리아의 투구수 제한을 60에서 70개로 잡았다고 밝혔고 앞으로 두 차례에 걸쳐 점진적으로 늘린다고 한다. 즉 다음 경기에서는 70에서 89, 그 다음 경기에서는 80에서 99로 투구량을 늘릴 계획인데 바리아가 신속히 KBO리그에 적응해 한화의 가을 야구를 이끌 투수로 거듭날지 지켜볼 일이다. KBO리그 데뷔전 첫 타자부터 리드오프 홈런 허용한 한화 바리아, 4이닝 2실점으로 무난한 출발. 프로야구 한화의 새로운 외국인 투수 하이메 바리아, 파나마, 가 KBO리그 첫 등판에서 4이닝 2실점의 안정적인 피칭을 펼쳤다. 바리아는 5일 수원 KT즈파크에서 펼쳐진 2024 KBO리그 KT와의 원정 경기에 선발로 나섰다. 경기에 앞서 김경문 감독은 바리아에 대해 투구수 60개가량을 맡길 계획이라고 언급했다. 김 감독의 구상대로 바리아는 이날 4이닝 동안 64구를 뿌렸다. 출발은 순탄치 않았다. KBO리그 첫 타자로 마주한 KT의 로하스를 상대로 볼카운트 1B-1S에서 뿌린 시속 139km의 슬라이더가 몸쪽으로 잘 떨어졌지만 로하스가 이를 그대로 잡아당겨 선두타자 홈런을 만들어냈다. 첫 타자부터 실점한 바리아는 이후 김민혁과 강백호, 문상철을 범타 처리하며 1회를 끝냈다.
이외에도 여전히 불안정했다. 첫 타자 오재일에게 2루타를 맞은 뒤 천성호에게 안타를 허용해 무사 1, 3루 위기에 봉착했고 배정대에게 희생플라이를 내줘 또다시 점수를 내줬다. 3회에도 실점은 없었지만 불안한 모습은 지속됐다. 첫 타자 신본기에게 볼넷, 로하스에게 중전 안타를 맞아 무사 1, 2루 위기에 몰렸다. 김민혁의 희생번트 때문에 1사 2, 3루 위기에 놓였지만 바리아의 위기 대처 능력이 이때 빛을 발했다. 강백호와 9구까지 가는 접전 끝에 삼진으로 잡아냈고 문상철을 유격수 땅볼로 막아내며 이닝을 마무리했다. 4회에 이르러서야 처음으로 3자범퇴 이닝을 만들었다. 오재일을 삼진으로 돌려세운 뒤 천성호를 좌익수 플라이, 배정대를 삼진으로 잡아내며 이날 마운드를 내려왔다. 64구 중 직구는 30개였다. 최고 구속 153km를 찍었지만 타자를 압도하는 힘은 다소 부족했다. 시속 144km에 이르는 빠른 슬라이더 23구 와 체인지업 19까지 구종이 3개로 단조로운 패턴을 보인 바리아가 KBO리그에 적응할 수 있을지 주목된다. 1996년 7월 18일 생인 바리아는 2013년 자유계약으로 미국 프로야구 MLB 로스앤젤레스 에인절스에 입단했다. 2018년 빅리그에 데뷔한 바리아는 그해 26경기에 선발로 나서 10승 9패 평균 자책점 3.41을 기록했다. 바리아가 두 자릿수 승리를 거둔 시즌은 2018년이 유일하다. 데뷔 첫해 10승을 따내며 기대를 한몸에 받았지만 이듬해부터는 부침을 겪었다. 2019년 19경기 13선발 4승 10패 평균 자책점 6.42로 고전했던 바리아는 2020 시즌 7경기 5선발 1승 3.62, 2021 시즌 13경기 11선발 2승 4패 4.62를 기록했다. 2022 시즌부터는 선발보다는 불펜으로 나서는 일이 더 잦아졌다. 2022 시즌 35경기에 등판했는데 선발 등판은 단 한 경기에 그쳤다. 35경기에 나와 2승 2패 2.62를 찍으며 제법 쓸만한 불펜 투수로 거듭났다. 그러나 2023 시즌에는 34경기 2승 6패 5.68로 다시금 고전했다. 2023 시즌을 마지막으로 에인절스를 떠나 FA가 된 바리아는 클리블랜드 가디언스와 마이너 계약을 체결했다.
올해는 메이저리그 무대를 밟지 못하고 마이너리그 트리플A에서 13경기 1승 1홀드 평균 자책점 4.81을 기록했다. 메이저리그 통산 성적은 22승 32패 평균 자책점 4.38이다. 462.2이닝을 소화하며 351개의 탈삼진을 잡아냈는데 탈삼진 능력은 그리 출중하지 않지만 볼넷은 151개로 제구력이 뛰어난 투수다.